피닉스로 깨보죠. 피닉스를 깰 수 있으면 나머지로 다 깰 수 있다는 거 아닌가? 아, 자가라는 모르겠다. 자가라. 솔직히 자가라는 모르겠다. 저글링은 막히겠는데 맹독충은 안 막힐 것 같긴 하고. 나란단단. 그러면 그냥 멀티 포토캐논으로 깨면은 포토캐논 먹힐 것 같은 기분인데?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파괴시켜 파괴하려 합니다.
자가라 깬 사람 있대요? 자가라로만 깨면 되지 않아? 그니까 번식자 잡을 때 그 뭐냐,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완수할 수 있습니다.
번식자 잡을 때만 그냥 저글링이나 맹독충 안 쓰고 그냥 자가라로 그냥 머리에서 죽이면 때려 죽이면 되잖아. 추독 꺼내가지고. 그러면은 깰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자가라, 그러니까 병력은 몽땅 그 밀대 소모하고 재수없게 만나지만 않으면 충분히 깰 것 같은데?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것.
근데 아까 나 재수없게 만나는 거 보니까 글쎄 <laughs> 그런 수고를 할 바에는 그냥 딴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난. 알라라크는 할만할 것 같아요. 승천자가 나오기만 하면은 그냥 씹어버릴 수 있으니까 신경 안 쓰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번 주 돌변은 딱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로공으로 도전해보세요. 깨실 거예요 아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좀 독특해서 재밌네. 뭔가 좀 많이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서 기분 좋네요. 돌변을 꽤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서. 제가 얼려지나 해볼까? 얼려지나? 심심한데 얼려지나 한번 해봅시다. 이번 포인트는 제가 얼려지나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 뭐야, 요격계를 먹나 안 먹나. 협동전 캐릭터 전 캐릭터 하려면은 분신 구입하고 따로 구입할게. 분신 구입하면은 캐릭터 4명을 주거든요? 근데 그 4명 말고 따로 파는 그 유료 사령관이 4명 있어요. 걔네를 하시고 싶으시면은 따로 사야겠죠?
리버스 중재자 대기. 하늘에서 누구를 감독하겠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잠깐만요. 나 얼려볼게.
신속하게.
오, 얼어져.
우리의 적수가 되지 못한
딱히 쓸모는 없지만 얼어지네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목표를 차지해야 한다.
딱히 쓸모는 없지만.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잠깐만, 아래쪽에 왔어.
나를 원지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들어왔네? 큰일났다. 가축년 써야겠는데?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몇 마리야?
우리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laughs>
용이 나를 이끌이라.
죄송합니다. 내가 핑을 너무 늦게 봤어.
하면 나의 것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얼리게 먹히면 너 그런 거는 다 먹히죠? 영웅이라고 안 박히는 기술이 아니잖아, 그런 건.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너 잠깐 내려갔다 와야겠는데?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따다단단단.
수정탑을 더 건설하십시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강인한 신장 업그레이드 그냥 찍어줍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잠깐만! 용기만 죽을 뻔했네. 죽었네? 젠장. 아래쪽에서 와요. 얼려둘까? 막을 거 있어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망설임 없다.
아이씨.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만 안 죽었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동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망설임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격 준비 완료. 플루라리우스 전투에 합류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병력 나오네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엔타로 아둔.
실수만 안 하면 돼.
부탁인가?
일단 이렇게 먹히다 한번 줘볼까? 지금 타이밍에 줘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주면 손해볼 것 같은데?
전투의 신관 듣고 있어.
지금 타이밍에 주자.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그대의 용기는 전설이 되었소. 법무관 모조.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먹히는데? 왜 이렇게 먹히는데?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우리 병력이
왜 이렇게 다 먹혀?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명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먹혀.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부탁인가? 나의 검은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저 부르지 마세요. <laughs> 나 지금 어지러우니까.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깜짝이야. 아, 나 개깜 맨 미래 보고 개지랄네 지금.
무슨 부탁인가? 명예가 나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러면은 최대한 그거 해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최대한 전선 안 겹치게 싸워야지 쟤랑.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아니면 멸자 같은 거로 회사를 바꿀 수도 있고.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무거나 하나만 주십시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그의 굶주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나 여기 나와있으니까 너무 쫄려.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정찰기 사정거리 몇이야? 오지? 안 쓰는 게 낫겠다 정찰기는.
정찰기는 안 쓰는 게 낫는 장사겠네요.
아이어를 위하여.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레이너 피닉스를 깰 수 있죠?
그대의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레이너로 날치기 하면 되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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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몬의 배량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애당초 적들에겐 가망조차 없었.
깜짝이야. 날치기로 하면은 쉽게 깨요. 날치기로 하면은.
듣고 있으 아한 신관 누구도
긴장감이 지려 이거. 이런 돌연변이는.
아이어를 위하여.
긴장감 개지림.
시간 증폭 활성화.
중계장 다시 날아오른다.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천사의 정탄자는 어떤 돌연변이 나와도 날치기로 깰 수 있어서 그렇게 어려운 평가 못 받지 않나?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아, 불타는 돼지가 여기서 나왔나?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 구조적인 문제라서.
무슨 부탁인가? 명예가 나를 이끄리.
번식자 탐지기예요.
신속하게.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래쪽에 두 마리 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망설임 없다.
아, 요격 꺼낼 뻔했네. <laughs>
무슨 부탁인가?
그냥 번식자 처리는 아군한테 맡기고 저는 그냥 전진합시다. 출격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번식자 나왔으면은 피닉스로만 잡아요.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피닉스로만. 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르타니스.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돌연변이는 카락스가 1티어죠. 카락스가 힘 못 쓰는 돌변을 못 본 것 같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합니다.
진짜로. 엔간한 돌연변이 아니면은 그냥 카락스로 힘 못 쓰는 거 밖에 못 본 것 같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를 준비해. 적이 은폐 유닛을 배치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춤인가?
천상석의 과부하가 절반쯤 진행됐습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울라르의 동력 저장소를 봉인할 수 있습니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따다단단단. 원래 남는 미네랄을 포토캐논 깔던지 해야 되는데 그러면 버니샤 먹여줄 것 같으니까 뭐 하지를 못하겠네.
이제 남은 건
신관.
시간 증폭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 개느려 진짜.
명령.
잠깐만요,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어요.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양 용기병이 파괴되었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근데 인간적으로 이 맵에서 모함 쓰지 말아야겠는데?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전선이 너무 불리하게 돌아가는데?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흠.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피닉스를 깨는 법.
아, 전투의 전율이다.
그냥 아군한테 버니샤를 맡기시고 그냥 건물이나 비세요.
무슨 부탁인가?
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네? 씨발.
아이어를 위하여.
아, 얘네 진짜
없다.
그냥 소환해가지고 끝낼게요.
명예 따르. 출격 준비 완료. 날 방해 못한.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뭐 병력 하나만 뽑아보세요. 소환할게요. 일거는 소환이 안 돼가지고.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소환한다.
피닉스를 뺐다는 사람이 구라라고 할 수는 없죠. 동맹이 깼으니까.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아, 죽었어요? 구라까지는 아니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깬 건 깬 거죠 뭐. 원래 아군한테 수비 맡기는 플레이는 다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모로 번식자 잡았다는 건 다 개구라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우모로 번식자 잡았다 이거는 다 개구라니까 믿지 마십시오.
아다갈라. 대규모 반대 예시 확실해졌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동 좀, 이동 좀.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 대단방 배치 중.
우모를 번식자한테 꼬라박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엔타로.
잠깐만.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슬쩍 슬쩍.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어! 죽일 수 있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오. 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화력이 답이네.
망설임 없다.
아, 그래. 마지막으로 실화 하나만. 건물 엘리 시키면 얘네 안 나오는지 한번 해봅시다.
나와 함께 전투를 벌이자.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솔직 솔직.
신관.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무한증식론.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저 전선까지 오면 되게 털리겠는데?
큰 결과를 낳았다.
<laughs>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뭐지? 아, 게이지가 안 차.
그대의 뜻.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다행히 저거를 뺐진 않네요. 본진이나 살 뿐이야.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laughs> 지지!
목표를 차지했다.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전투였네요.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지지지지지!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